송년회 준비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시죠? 음식부터 자리 배치, 장식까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챌린지에 맞서는 기분일 텐데요. 여러분의 고생을 덜어주기 위해 제가 준비한 완벽한 송년회 준비 추천 TOP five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추천템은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는 엘이디 파티 조명. 우리가 조명을 바꾼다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송년회의 퀄리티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상상해보세요. 어둑어둑한 공간에 천장 가득 다양한 색깔의 빛이 뿌려지면 그 자체로 감성 터지는 분위기가 완성됩니다. 다음은 여러분의 입을 즐겁게 해줄 치즈 플래터 세트. 따로 사면 비싸고 종류도 많아 뭘 사야 할지 고민이셨죠? 이 세트 하나면 다양한 치즈와 과일, 견과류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준비 시간도 줄고 손님들 반응도 좋아서 두말하면 입 아프죠. 세 번째는 꽃 장식 구독 서비스. 매번 행사 때마다 꽃시장 가서 시간 낭비하시나요? 이번엔 다릅니다. 이 서비스를 구독하면 행사날 맞춰 꽃이 딱 도착해요. 송년회 당일 신선한 꽃으로 테이블을 장식하면서도 예산을 절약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죠. 네 번째로 필요한 건 바로 프리미엄 스피커 시스템입니다. 인싸들의 입소문난 노래가 울려 퍼지는 순간 송년회의 활기가 확 달라지죠. 해당 스피커는 소리의 질이 남달라서 작은 스피커 하나로도 공연장 부럽지 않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송년회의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추억 남기기 아닐까요? 즉석 포토 인화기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사진만 찍으면 바로 인화되니까 추억을 바로바로 손에 쥐어볼 수 있어요. 게다가 이 기회는 한정판이라 시중에서 구하기 힘들 수도 있다는 점.